자, 업비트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2023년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정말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미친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2023년 동안 약 1년 동안 꾸준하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나머지 기타 알트코인들 또한 최소 50%에서 약 2000%까지 가격 상승이 나왔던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 2024년 여러 이슈들과 초대형 호재들까지 예정되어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캐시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한번 해 주었고요. 이후에 이렇게 가파른 상승 후에 지금 현재 이 구간, 이 박스 구간 횡보 중이었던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 캐시의 형님격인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되면서 역대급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 형님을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정말 큰 역대급 상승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자리가 다시 한번 여기에 나와 주었다라는 거고요. 지금도 진입 못하신 분들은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이 영상을 보셨다라고 한다면. 조금 고민하시지 마시고 바로바로 저희 소통방 문의 남겨 주셔서 미리미리 입장되기 부탁드리겠고 올해 2024년 작년 2023년 정말 역대급 수익을 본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2024년도 또한 역대급 호재들과 함께 큰 수익률 예측이 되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 분들만이 더큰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반드시 들어오셔서 올해 2024년은 반드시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 스톤방 같은 경우 제 영상을 미리미리 시청하셨던 분들은 저희 스톰방이 입장을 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미리미리 잡아두었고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잘 다루지 않았던 코인이긴 했지만 이러한 자리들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단타로 잘 치고 나왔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하지만 현물 ETF 관련 이슈가 승인이 되면서 이 비트코인 앞으로 집중해서 다뤄볼 예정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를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스텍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 봉에서 빨간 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대비 5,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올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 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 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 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비트코인 캐시 2023년 한해 동안 수익을 못 보시거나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모두 집중을 해주시고 여기서 새롭게 지금 진입을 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또한 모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 캐시의 형님격인 비트코인이 현물 etf 관련 승인이 금일 딱 떨어지면서 역대급 상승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역대급 상승 수익 기대할 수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는 계속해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 차트와 지표는 분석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도 똑같아요 이렇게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이 한 번씩 나오기 전에 이 차트 저희가 따로 보는 차트와 지표에서 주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계속해서 비교 분석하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시간 대응과 저희와 함께 2024년도 역대급 수익률 다시 한번 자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한번 문자 남겨드리고 저희가 지금 이 영상에서 만큼은 이 코인 차트 분석 지표 영상은 다루지 않는다라는 점만 참고 부탁드리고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반드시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코인 유튜브 코인 영상 어떤 매스컴 기사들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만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 계속 반복을 해주실 거고요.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올라왔다 내려왔다 반복을 해주었는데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잘 다루지 않았던 코인 중에는 하나는 확실하긴 하지만 지금 이 자리가 이러한 자리가 다시 한번 여기에 나와 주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이 이 저항선, 이 지지선만 뚫고 나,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정말 역대급 상승 한번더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바라볼 것이고요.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러 알트 코인들 또한 다 같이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바라보면서 급등 코인, 급등이 나올 코인 계속해서 저희 무료수통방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잘 따라와 주신다면 2023년 만큼이나 2024년도 그 이상으로 역대급 수익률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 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수만 계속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냥 무작정 혼자 들어가셨다라고 한다면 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볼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접점에잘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대려 물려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혼자 들어가셔서 이후에 마이너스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보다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 보 보다 더 수익률, 더 빠르게, 더 극대화 할수 있으니까, 전문가 무료 상담 후에 차트에 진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올해 2024년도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역시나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